차렷! 사령관님께 대하여 경례! 충성!
충성!
바로 부장 김대명!
사단장! 자네 사단에서 말이야, 병사들 간의 폭행 사건, 가혹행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죄송합니다.
이것들이 말이야, 안 그래도 지금 군대 이미지 안 좋아지고 있는데 국민들이 이래가지고 군대를 신뢰할 수 있겠어? 그 폭행 피해자 병사가 김대범 군단장 아들인 건 알고 있나?
예, 알고 있습니다.
내가 김대범 군단장은 언론하고 인터뷰하지 말라고 입막음 할 테니까 니네 부대 기자들 취재 못하게 확실하게 막고 이 사건 유출 안 될 수 있게 확실하게 은폐하란 말이야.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확실하게 막아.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수고 많습니다.
잠깐만요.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여기가 그 폭행 사건이란 부대 맞습니까?
아, 아닙니다. 중대장님, 기자님이 취재하러 오신 것 같지 말입니다.
아, 또 기자야. 아, 저 이거 군 보안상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가세요. 아니에요. 가시라고요. 아, 폭행 사건 부대에서 철저하게 비밀로 하고 있는데 정보가 어디서 새는 거야, 진짜 짜증나게 진짜. 야, 오늘 기자들이 어떤 방식으로 접근할지 모르니까 경계 확실하게 해서 알겠지?
병장 정대철. 예, 알겠습니다.
예, 국방부 장관님 부르셨습니까?
그래, 그 자네 그 아들 일 때문에 속상하지?
예, 솔직히 좀 많이 속상합니다. 그래서 부대 방문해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뭐 그 마음은 알겠는데 그 쓰리스타가 야부대 그 방문하면은 외부에 많이 알려질 거고 얼마나 그 시끄럽겠어. 우리 군 이미지만 안 좋아지지 않겠나?
예, 맞는 말씀이십니다.
그 정 가고 싶으면은 그 좀 비공식적으로 방문을 하던가 뭐 웬만하면 그냥 조용히 있어주면 좋겠어. 우리가 그 조사를 철저히 할 거니까. 알겠지?
예, 알겠습니다.
중대장님, 저 이번 주 외박 써도 되겠습니까?
야, 이 새끼야. 지금 부대 분위기 몰라, 이 새끼야? 무슨 외박을 쓴다 그래, 이 새끼야. 당분간 휴가 외박 없어, 이 새끼야. 이 새끼 대가리 뭐야? 야, 하이바 벗어봐. 벗어봐, 이 새끼야. 이 새끼 대가리 봐라. 너 대가리 왜 이렇게 길어?
저 말년이지 않습니까?
말려? 이 새끼가 뭐라는 거야, 이 새끼가. 어? 말년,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지금 말대꾸하네, 미친 새끼가 지금.
죄송합니다.
야, 대가리 봐봐. 대가리 박아, 이 새끼야. 야, 일어나, 이 새끼야. 다시 대가리 박아. 기상.
기상.
야, 이 새끼야. 분위기 봐가면서 행동해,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이 새끼가 진짜 뒤질라고, 이 새끼가. 대가리 바로 깎아, 알겠지?
예, 알겠습니다. 아, 중대장이 씨발 새끼 진짜. 아, 야,
이병 정영진.
너 아까 나 쳐다볼 때 웃었지?
아닙니다.
웃었잖아, 이 새끼야. 그러니까 또 대가리 박아.
아!
대가리 박아, 이 새끼야 진짜.
대가리 박아.
똑바로 박아.
아!
박으라고, 이 새끼야.
아유, 야,
망할놈.
어! 병장 정대철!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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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지금 폭행 사건 때문에 부대 분위기도 안 좋은데 이 새끼가 미쳤나, 이 새끼가. 어?
죄송합니다.
야, 이 새끼야. 내가 폭행 안 된다고 했지, 이 새끼야. 기자가 보면 어떡할 거야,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너 벌로 오늘 근무 하루 종일 맞췄어, 이 새끼. 알겠지?
중대장님, 저 그래도 말년인데 말입니다.
야, 이 새끼야. 영창 가고 싶어, 이 새끼야.
말좀 서겠습니다.
근무 똑바로 서, 이 새끼야.
아, 중대장 진짜 족같네 진짜. 말년에 뭔 말뚝이야 진짜. 아, 씨. 야, 공부 똑바로 안 서?
죄송합니다.
짜증나 죽겠네 진짜. 똑바로 서 이 새끼야.
예, 알겠습니다.
어어어, 무슨 일이십니까?
아, 그래. 수고가 많다. 나 군단장인데 사단장 좀 만나러 왔어.
군단장? 지랄하고 자빠졌네. 당신이 군단장이면 난 트럼프야, 트럼프. 당신 폭행 사건 취재하러 왔지? 기자인 거 다 알아. 어? 우린 그 보안 때문에 얘기 못 해주니까 가요, 가. 빨리 가라고!
이봐 자네, 나 군단장이라고.
가라고 아저씨, 가세요. 그냥 가. 가! 가.
이보게 자네, 일단 이거 놓고 얘기하지. 어? 이게 뭐 하는 건가? 그 정대철 병장, 자네 정대철 병장인가?
초면에 반말이야, 씨. 예.
자네도 소문 들어서 알고 있을 텐데 이 부대에서 폭행당한 병사가 내 아들이야. 쓰리스타 아들인 거 다들 알고 있을 텐데.
어디서 주워 들은 걸 있어가지고 이 양반이. 야, 이 양반아, 오늘 하루만 기자가 몇 명 왔다 간지 알아? 내가 속을 줄 알아? 가라고 가.
하, 이 친구가 진짜 씨. 이봐, 진짜 마지막 경고야. 내가 지금까지 있었던 일은 그냥 눈 감아줄 테니까 절차대로 하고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내 아들이 폭행을 당했다고!
예, 알겠습니다, 기자님. 안 속아요. 가요, 가. 가요.
여기 사단장 이름이 김대명 사단장 맞지? 걔가 내 한참 후배야. 나중에는 어떤 꼴 보려고 이래? 절차대로 하고 들어가겠다고. 비키라고 빨리!
예, 저도 절차대로 하고 있으니까 가세요.
허! 자네는 병사니까 뭐 내 얼굴 모를 수 있어. 혹시 간부 없나? 간부? 그 중대장 정도면 내 얼굴 한번 봤을 테니까 중대장 좀 불러봐. 아, 이제 답답해 죽겠네 이제.
하, 이 사람 진짜 끝까지 구라치고 있네. 내가 속을 것 같아?
참 미치겠네 진짜. 아니 그러니까 중대장 불러와보라고.
이 사람아, 우리 중대장 오면 당신 더 줬대. 우리 중대장 성격이 얼마나 족같은지 알아? 오늘만 해도 중대장이 기자 몇 명을 쫓아냈는지 알아? 그 중에 기자 한 명은 우리 중대장한테 맞을 뻔했어. 중대장 오면 당신 더 줬대. 그래도 중대장 불러줄까?
아, 답답해 죽겠네. 빨리 중대장 오라고 하라고.
알았어요, 알았어. 야야야, 중대장님 모시고 와.
예, 알겠습니다.
당신 이제 좆됐다.
야, 위병소에서 안 나가고 개기는 기자가 있다고? 아, 씨발, 오늘만 해도 몇 명이야, 진짜 짜증나게, 진짜. 야, 앞장서 가자. 오늘 내가 그 기자 조져줄 테니까, 씨발, 진짜.
저기 중대장님 오시네. 당신 이제 좆됐다.
아, 잘 됐구만. 아, 그래, 중대장 일로 와보게. 자네가 중대장인가?
자네? 아니 말 까고 지랄이세요. 예? 기자면 다야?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기자 아니라고 이 사람아. 자네는 말이야 군단장 얼굴도 몰라. 중대장이 돼가지고 어떻게 군단장 얼굴을 볼 수가 있어?
아니 내가 군단장 얼굴 볼 일이 뭐가 있어요? 예? 사단장님 모시기도 힘든데 이 사람아.
이보게 김현수 대위, 나 이 부대 사단장하고 친한 사이야. 어? 나 군단장 맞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좀 비켜. 어?
아이고 우리 기자님 기레기님, 오늘만 해도 이렇게 구라치고 왔다 갔다 한 기자가 지금 몇 명인데 이 사람아. 그냥 험한 꼴 보기 싫으면 제발 좀 가세요 좀.
이보게 중대장, 내 아들이 폭행을 당했어. 이런 군 내부의 일들이 밖에 알려지길 바라지 않기 때문에 내가 비공식적으로 방문한 거야. 그래서 옷을 이렇게 입고 온 거라고. 나 믿고 출입시켜줘도 돼. 어? 나 믿고 출입시켜주라고.
아 오늘 진짜 왜 이렇게 짜증나는 일이 많냐 진짜로. 아 저기요, 그 허언증이란 단어 아세요? 예? 본인이 계속 거짓말을 하다 보면 그게 진짜라고 믿는 게 바로 허언증인데 아저씨 허언증 같아 지금. 저기요, 그렇게 당신이 친하다고 말하는 사단장님께서 아무도 출입시키지 말라 그랬다고 이 사람아.
아이, 그 사단장이 내 친한 후배라고.
아니 그렇게 사단장님이랑 친하시면요, 아니 전화를 걸어서 부르면 되잖아요.
핸드폰을 아무리 해도 안 받으니까 내가 이렇게 찾아온 거 아닌가?
아 진짜 답답하네.
자네 부대 사단장이 김대명 소장 맞지? 나랑 되게 친한 사이야. 걱정하지 말고 출입시켜줘도 아무 문제 없어. 어? 나 군단장 맞으니까 나와봐. 어?
아주 그냥 퓰리처상 받으시겠네. 취재에 대한 열정이 아주 그냥 가득하세요. 잠깐 나와봐, 나와, 나와, 나와. 야, 이 새끼야, 니가 임마, 어? 근무를 임마 제대로 안 쓰니까 임마. 저런 잡상이 그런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아, 진짜.
이봐 자네, 지금 자네 군단장 앞에서 지금 병사를 폭행했어. 안 그래도 지금 이 부대가 지금 폭행 사건으로 얼마나 시끄러운데 자네 지금 제정신이야? 아!
저기요, 얘 지금 아저씨 때문에 맞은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그냥 잡상이 좀 가세요, 좀 그냥. 좀 가시라고. 아, 진짜.
아이 부관, 저 위병소 쪽에 왜 저렇게 시끄럽나?
예, 사단장님. 기자가 취재하러 와서 소란을 피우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렇게 비밀에 붙였는데 그 어디서 정보가 샌 거야 이거? 그래, 한번 가보자고.
자네 내 앞에서 병사 폭행한 거 절대 그냥 못 넘어가.
아, 진짜 끝까지 지랄이네. 야, 경찰에 신고해. 어?
중대장님, 사단장님 오십니다.
사단장님. 잠깐만. 당신 사단장이랑 친하다 그랬지? 만약에 사단장님이 당신 모르면은 경찰에 바로 신고할 거니까 알겠지? 어?
저기 오는구만.
아, 망청은 씨. 야, 사단장님. 충성!
아 그래, 충성.
어? 군단장님! 충성!
충성.
아니, 어떻게 여기?
자네 잠깐 일로 와보게.
예.
이보게 사단장.
예, 소장 김대명.
내 아들이 폭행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참담함을 금할 수가 없네.
아, 죄송합니다. 그 아드님 관리를 제가 좀 잘했어야 되는데.
아드님? 이 사람아, 내 아들이라고 해서 특혜를 달라는 게 아니네. 아니, 일개 병사한테 지휘관이 아드님이 뭔가 아드님이. 그런 특혜를 달라는 게 아니고 최소한의 가혹행위나 폭행의 피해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닌가, 그 얘기를 하는 걸세.
죄송합니다.
이 사람 말이야, 답답하기는 진짜. 어쨌든 나도 군 고위직으로서 군 내부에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이 외부에 알려지는 걸 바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비공식적으로 방문한 걸세. 근데 자네 왜 이렇게 핸드폰이 안 되나? 내가 몇 번을 전화했는데.
아, 저희가 지금 그 폭행 사태 때문에 부대가 비상에 걸려서 제가 전화 받을 여유가 없었습니다.
이 사람아, 그 폭행 사건의 피해자가 내 아들이야!
죄송합니다.
그리고 사단장, 자네 사단에서 근무하는 중대장은 군단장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나? 이게 말이 되나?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 김현수 중대장께서 나를 잡상 취급하더라고.
자네 이따가 나 좀 보세요.
대위 김현수 알겠습니다.
그래, 뭐 중대장이 뭐 기회가 안 되면 내 얼굴 내 이름 모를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말이야, 지금 이 부대가 이렇게 시끄러운 거 뭐 때문에 이렇게 시끄러운지 알고 있지?
예, 알고 있습니다.
뭐 때문이야?
예, 폭행 사건 때문입니다.
폭행 사건 때문이지.
예, 맞습니다.
안 그래도 이렇게 폭행 사건 때문에 이 부대가 이렇게 뒤집혀져 있고 이렇게 시끄러운데, 자네 말이야, 이 상황에서 나를 아무리 기자로 오해했다고 해도 기자 앞에서 병사를 폭행해. 자네 제정신이야!
죄송합니다.
이거는 절대 그냥 못 넘어가네. 안 그래도 내 아들 폭행 사건 때문에 내 심정이 말이 안 돼 말이야. 이 상황에서 또 폭행을 해. 이런 미친 새끼들 말이야. 이거 그냥 절대 못 넘어가. 각 사단에 지휘관들 다 집합시켜서 김현수 대위 징계위원회 열 거니까 김현수 대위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처벌을 내릴 수 있게 준비 확실하게들 하게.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자네부터 똑바로 해야 돼. 사단장이 돼가지고 말이야. 그러면은 김현수 대위 징계위원회에서 다시 보자고. 나는 사단장실에 먼저 들어가 있겠네.
예, 알겠습니다. 충성! 내가 말이야, 병사 앞에서 이러긴 싫지만 따라와!
아, 대위 김현수 죄송합니다. 아.